초승달의 이야기. 뿅. 안녕하세요. 유튜브의 초승달의 이야기. 아... 세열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유튜브의 초승달 이야기 세열입니다. 어, 오늘 브이로그의 영상은 빠밤, 저의 연습하는 것과 저의 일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서울을 갔다 와서 그런지 상당히 많이 피곤해요. 네, 죽을 것 같습니다. 하하. 그래도 열심히 살아야죠. 내가 지금 뭔 소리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슈. 그러면은 가볼까요? 밥 먹으러 가고 빵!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뭐를 먹어야 될지 몰라서 그럴 땐 라면. 예! 아, 저번부터 신라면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광고 아닙니다. 누가 신라면에서 나한테 광고를 주셨어요. 너무 먹고 싶어서 먹는 신라면! 신라면 먹어볼 것이야. 일단 물을 따라주고 하고 고고. 안경 쓰고 가야겠다. 먹다 남은 베스트 서비스 하프 갤런 이거 하나 먹고 이것도 먹어야지. 밥 먹고. 여러분은 면 먼저 넣으신가요? 스프 먼저 넣으시나요? 전 스프 먼저 넣습니다. 끓는 점을 좀 더 올려주기 위해서. 과학 시간에 배웠어요. 이것만 기억나요. 그냥 먹는 걸로만 기억나는 나란 사람 대단하군. 스프! 흔들어준 다음에 아차 아차차 아차차차차 아 뿌려 뿌려 스프 뿌려 뿌려. 그런 다음에 신라면 좋아 네 완벽. 어, 매운 냄새. 맛이 좋구나 맛이 좋구나 맛이 좋구나 맛이 좋구나 맛이 좋구나 맛이 좋구나. 내 싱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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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어. 어, 혼자 진짜 이러고 놀아요. <coughs> 어, 너무 <coughs> 너무 <coughs> 매운냐. 이 정도면 충분. 라면 먹기, 밥 먹.
다 튀겼어. 김치 올려서 먹고 나면 설거지를 합니다. 베스트라베스를 먹어봅시다. 자, 이제 그러면 이빨을 닦으러 가볼까요? 이빨 닦기. 제가 잇몸이 약해가지고 세게 닦으면 안 돼요. 근데 세게 닦고 있네. 이것이 바로 모순입니다. 아! 그럼 제 맑은 소리와 함께 화면 조정 시간으로 이빨도 닦았으니 연습해야 합니다. 연습을 해야 돼요. 연습을 해봅시다.
베이스부터 시작하세요.
이렇게 다 했으면 열심히 연습을 해볼까요? 녹음해서 보내드려고요. 하이! 해볼까요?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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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음, 불 끄고 녹음해야지. 어, 이제 녹음 연습 형한테 보내드릴 건 다 끝났고, 뭐를 해야 되냐면, 어, 일단 형한테 받을 파일 있어요. 프로듀서 형한테 그 파일 받고 이제 그 파일에다 또 맞춰서 연습을 해야 돼요. 제 음원 제작기 이 탄. 이 탄을 해봤으니까 좋은 성과가 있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laughs> 뒷부분이 잘려가지고 없어가지고 그럼 음원 제작기 이 탄은 끝났고 삼 탄 기대해주세요. 초승달의 이야기 세열이었습니다. 안녕.